오랜만에 이제 대잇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어, 로레를 하고 그리고 베컴 makeover를 해주러 온 찰나에 에디가 나이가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먹고, 어, 에디로 플레이를 할까 아니면은 다른 가족으로 와서 플레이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다른 가족으로 와서 에디랑 상호작용을 하는 게 더 낫겠다 싶어가지고, 어, 이렇게 다 떼거지로 몰려왔고요. 어, 왜 이렇게 형제들 사이에 나이 차이가 이렇게 났을, 났는지 모르겠어요. 백화는 그래도 며칠 남았는데 에디는 꽉 차서 반짝반짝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모르는 사이에 멍멍이를 입양했어. <laughs> 너무 귀여워. 어이없어. 이름도 귀여워요. 샤샤. 샤샤를 입양을 했는데 언제 또 이렇게 커다란 멍멍이를 입양했대요? 진짜 너무 귀여운데? 한번 확대해서 보고 싶어. 아, 귀엽당. 지금 슬픈 일로 집에 왔는데 자고 있는 건 귀여워. 발바닥도 귀엽잖아. 저 원래는 제가 실제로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이것도 티엠아이인데 <laughs> 실제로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어, 심즈가 되게 동물들의 모션 구현을 너무 잘 해놨어요. 그래서 너무 리얼해서 막 여기서조차도 조차도 애기들이 아픈 거 보는 게 싫은 거예요. 막 아프고 배고프고 막 병들고 나이 들어서 죽고 그거 못 보겠어서 저는 웬만하면 동물을 입양하지 않거든요, 심즈에선. 근데 이렇게 보는 건 너무 좋아요. 남이 키우는 거 보는 건 좋아. 귀여워. 아이, 뭐가 이렇게 자꾸 뜨는 거야. 가족들이 오랜만에 모였더니 뭐가 자꾸 뜨네요. 아, 샤샤 귀엽다. 오빠 어디가? 오빠 내 눈에 보이는 데 있어야 돼. 가지마. 아, 베컴 숙제하는데 참견하러 왔구나? 그래, 그럴 수 있지. 베컴이 이제 좀 제가 보고 경악을 했었는데 이게 다 살이 쪄서 얼굴이 이상했던 거지, 막상 이제 마이, makeover 해주는 와, 과정에서 살을 뺀 기준으로 makeover를 해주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 그 에디의 얼굴이 남아있어. 그래서 뭐 너무 걱정하진 않아도 될 것 같고,
Bay.
오빠가 뭔가 가기 전에 할 말이 많은지 계속 그 현명함 특성을 가지고 얘기를 꺼내고 있네요. 아, 클라라. 클라라 지금 일 갈 때 아닌데.
Barsafe Probin.
큰일 났다.
Clar Gorbane.
음, 기분 좋은 하루 좀 만들어주자. 반짝반짝 해가지고 언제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Smurg Zukinik Safoid.
일단은 이 집에서 계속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걱정이 돼가지고
Ziba. Lunzo Moran.
안 되겠어.
Lampima.
그리고 이 에디로 플레이를 하자니 또 다른 가족이랑 상호작용하다가 그렇게 되는 거는 뭔가 이상하게 슬플 것 같아.
Sefa. Simse Chorib. Vinva.
아, 샤샤 귀엽다. 이 와중에. 전기물 먹지 마.
Mumba Yabi Doba. Oh, Risharibo.
오빠 건강은 괜찮지? 나랑 오랜만에 체스 두자.
Nepiyakaboo. Kazi Panork.
다른 가족들은 알아서 있으라 하고.
Zunia.
왜 다, 왜 다 엘리한테 이러는 거야? 그냥 너네 할 일 해.
Apolojaba.
나는 에디를 지켜봐야 되는 의무가 있어.
West Brainum.
왜 다 와서 엘락 간다를 하는 거야? 샤샤 데리고 놀던지 산책을 하던지. 아, 아까 보니까 둘이
Durfna Clue.
상호작용 하던데.
Yerblick Gurgadon.
어, 귀엽다. 티셔츠는 누가 입혀준 거야? 어, 근데 빨간색 뭐야? <laughs> 화해하자, 화해하자. 조깅하러 가자. 조깅하면 화해할 수 있지 않을까? 가자. 왜 빨간색이 됐는진 모르겠지만 아나랑 같이 갔다 와. 응. 우리 산책 겸 조깅을 갔다 오려고 하고 있고, 저는 커다란 멍멍이는 사실 키워본 적이 없는데 되게 귀엽네요. 왜 키우는지 알겠어. 뭐야, 겨우 거기만 갔다 오는 거 아니지? 그래, 그래, 그래. 더 멀리 갔다 와.
Ashushi. Snabe. Freba.
이렇게 보기 좋은데 이 순간이 끝날 수 있다는 게 지금 마음이 너무 졸여와요.
Lubrona.
어떡하냐?
Bustabud Wafatu
웃기는 이야기도 말해주고.
Grobblehina.
Grovel Nurks Doreen Farb.
어린 시절에 대해서도 얘기하자.
Wisset Borb.
지금 엘리가
<laughs> Inja Inja.
어, 성인이에요. 젊어 보이지만 절대 청년은 아니기 때문에
Javi. Rasha Fwibs. Gorb. Pongi Defui Nutch.
피부가 하얘서 주름이 안 보이는 거라.
Lave. Uza Chuva.
근데 그렇다 해도 나이 차이가 지금 엘리 몇 살이야?
Oh,
아, 엘리는 나, 아, 하긴 이미 엘리가 고등학생 때 오빠가 청년이었으니까 그럴 수 있겠다.
Aramo. Koba Sheshere. Zagluna Tweebs. Oh. Saquinario. Aragaba Abanor. Froibe Bahana. Voice Sibala.
지금 하트 막 그렇게 할 때가 아니야. 오빠랑 할 수 있는 한 많은 대화를 나눠야 돼. 지금 클라라도 있어야 되는데, 왜냐면은
Kinik Zafoim. Lampima.
오빠가 클라라 아기 때 얼마나 잘 봐줬어. 근데 일 가버려가지고.
Kimalo. Fribs Kubaro. Chibadu. Nappy Yekabu.
클라라 퇴근할 때까지 좀 더 기다려볼게요.
Yeah.
어머, 로렐이 요리하다 말고 가버렸어, 학교를. 이거 불나면 어떡하려고. 내가 치워야겠어. 오빠 어디가? 불안해. 아, 이 층 올라가는구나. 졸린가? 아, 졸린가 보다. 응? 이거 울부짖는 거 아니야? 왜? 누가 상처 줬어? 누가 이 노인네를 상처를 줘? 무슨 일이지? 어, 왜 그러지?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겠지? 이제 갈 때 돼가지고 좀 남자들이 나이 들면 좀 여성스러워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약해졌나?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는 왜 여기 엉뚱한 데 버렸어? 그래, 얘 잘 버려야지. 아니, 이건 또 뭐야? 엘리는 오빠네 집에 있고 맥스는
Calgoey.
일 갔는데 갑자기 이런 알림이 떴어요. 난 우리 관계가 매우 불만족스러워요. 내가 이런 기분일 때 당신이 나에게 야비한 행동을 하면 당신과 이혼해야 할지도 몰라요.
Lazzle Veal.
아니, 둘이 같이 있지도 않았어. 이건 말도 안 돼. 이거는 안 본 눈으로 하겠습니다.
Yangi
아니, 오빠 지금 잘 때가 아니야. 우리 가족 간에 대화를 해야 된다고. 컴퓨터도 하지 말고. 우리 아기 이정표 교환하자. 우리 자식들. 로렐은 저 철없는 짓 하고 있는 거지. 어쩔 거야 저거. 집 칭찬하자. 그래, 둘 다 클라라한테 가. 진짜 난장판이구만.
Bumkaro Musti. Bafani Dawi. Prubara.
음,
Yifka Bumzoi. Falanis Pitfall. Bivanj. Oh, <laughs> Vadish.
오빠랑 많이 우리 세 남매끼리 대화를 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자. 근데 백화도 여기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기서 혼자 티비 보는 건가?
Quexi. Darzidoba.
백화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티비 보는구나. 그래, 하고 싶은 거 하게 냅둬야지. 또 어디 가? 오빠 왜 이렇게 돌아다녀? 위에 뭐가 있는데? 아, 내 눈 닿는데 좀 있어봐. 그럼 나 기다릴 동안 맥스랑 대화를 좀 해야겠어. 우리가 왜 이렇게 하트가 반토막이 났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 맥스 티비 그만 보고 와봐. 아니, 우리 같이 있지도 않았는데 내가 무슨 야비한 행동을 했다는 거야. 어이없어. 그치만 좋은 말로 달래볼게. 당신은 항상 나를 웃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Sturm Garsha Tharg. Tharg Garg.
당신이 그런 말을 하면 난 좋아해요.
Zoot Zoot.
그래,
<laughs>
너는 사랑스럽다.
E.
<laughs> 클라라 눈치 없어. 지금 오빠네 관계 원복시키려고 지금 노력 중이잖아. 샤샤야, 너는 왜 짖니, 맥스한테?
Vips Wabitabi. Tharb Fennec.
맥스가 무섭니?
Pippa. Buster Bood Wafatu Wishi.
야, 옛날에는 무서운 엉아기는 했어.
Fuega.
근데 지금은 갱생했단 말이야.
Ifong Baloo. Pizoi Brabani.
자, 우리 단짝 친구가 되면서 이혼 같은 건 생각도 하지 말자. 그래,
Oh, Yib Sims. <laughs>
우리는 이제 단짝 친구야. 뽀뽀나 해줘. 어, 귀여워. <laughs> 귀엽다. 그래, 이렇게 하트를 올려야 지라고 하려고 했는데 하트가 그다지 올라가진 않았네.
Oh.
너 진짜 나이 들어서도 잘생겼다. 그래, 이제 이 어? <laughs> 클라라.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언니의 저 유혹적인 행동에 아주 깜짝 놀란 클라라가 너무 귀엽네요.
Pitfall.
너 어디가? 어, 이제 오빠 가.
Envoy.
오빠 가.
Bobby.
너 일로 와. 기웃거리지 마. 여기로 와. 다 여기로 와. 다 여기로 모이란 말이야. 에디! 어. 아, 어떡해. 맥스 너도 일로 와.
Sepene, Richukos.
백화도 와, 백화도. 마침 잘 내려왔다. 다른 애들은 어디 갔어? 얘네들 버그 걸렸나봐. 눈물은 떨어지는데 표정이. 진짜 얼마나 충격 먹었으면 애들이 버그가 둘 다 동시에 걸려? 눈에서 물 떨어지는데 표정이 바뀌는 게 더 슬퍼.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람. 어, 어, 에디가 갔습니다. 우리 클라라도 엘리도. 안녕하세요. 맥스 지피티델 윈터스 에드워드의 사망 소식을 전하기 위해 전화했습니다. 당신이 알고 싶어 할 것 같아서요. 저 여기 옆에 있어요.
Uh-huh.
백화는 이제 혼자 자식들이랑 같이 살아야 되는데 백화도 많이 남진 않았을 것 같아요. 반짝반짝은 아니었는데 다들 울 만큼 울고, 아이, 다들 울 만큼 울고 이 항아리 가지고 애도하러 가겠습니다. 너 빨리 가, 사신. 꼴 보기 싫어. 좀 가라고. 눈치 챙겨서 가.